안녕하세요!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 어느 날 우리 편집자님은 말씀하셨어요. 아, 저는 왜 폼클렌저만 쓰면 이렇게 얼굴이 심하게 당기죠? 올리브영이나 쿠팡에서 판매순위 베스트인 제품이 성분도 같이 좋을까요? 그래서 오늘 착하고 순하고, 아, 성분이 착하고 성분이 순하고 수분감 있는, 그래서 오늘 성분이 순하고 저자극에 수분감 있는 순수 저자극, 순하고 수분감 있는 저자극 클렌, 저자극이라고 극. 아휴, 누구 탓을 하겠니. 순하고 수분감이 있는 저자극 클렌저를 원하시는 우리 편집자님에 대한 무한 애정으로 준비했습니다. 올리브영 판매 베스트, 올리브영 베스트, 올리브영 폼, 올리브영이나 폼클렌저에서 올리브영 폼클렌저 베스트 오 성분 분석편을 준비했어요. 짜잔! 오늘 성분 리뷰와 함께요. 이 중에서 순하고 세정력이 좋은 제품을 찾아볼 거예요. 제 마음에 든 거 하나 있어요. 어, no filter, no 조명으로 민낯 공개가 됩니다. 하, 유튜브하기 너무 힘들다. 오늘요, 다섯 개 제품을 제가 가져왔는데 두 개는 알칼리성, 또 세 개는 약산성 제품이에요. 알칼리성 세정제는 보통 세정력이 뛰어나죠. 원래 기름을 이 알칼리로 녹이는 게 비누의 원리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약산성 세정제가 세정력이 너무 떨어져서 반드시 이중 세안을 해야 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근데 둘 사이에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씻으면 막 뽀득뽀득해지는 알칼리성 세정제와 달리 약산성 세정제는 세안 후 약간 잔여물이 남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가장 큰 장점은 세안 후에 수분 유지력이 더 뛰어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같이 극건조 메마른 피부, 또 민감성 피부들은요, 약산성 세정제지. 그러니까 저같이 극건조 피부, 하, 장난하십니까? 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할까? 그러니까 저같이 극건조 메마른 피부, 또 민감성 피부는요, 알칼리성 세정제보다는 약산성 세정제를 쓰시면 더욱 좋겠죠. 그런데 난 기름이 너무 많아서 주체가 안 돼. 여드름이 막 나는 십 대야. 건조의 뜻도 모른다. 알칼리성 세정제 쓰셔도 돼요. 요즘 트렌드가요, 저자극 약산성 세안제가 대세라서 그게 아닌 것들은 좀 나쁜 걸로 생각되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서로 쓰임이 다른 거예요. <laughs> 첫 번째, 센카 퍼펙트 facial wash입니다. 한 pH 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알칼리성 세정제니까 당연히 세정력이 좋겠죠. 스물한 개 전성분 중에 여덟 가지가 좀 주의를 요해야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피이지가 전성분 세 번째로 너무 앞쪽에 있어요. 피이지 성분이 두 개, sodium benzoate가 중간에 있고, 향료를 포함해서 이 피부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 적어도 세 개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또 에탄올이 들어가 있어서 기름을 확 날려버려요. 그러니까 쓰면 엄청 뽀득뽀득해지는 거예요. 에탄올이 기름을 막 다 날려버리니까. 그래서 성분면으로 보자면 저는 비추합니다. 얘는 근데 거품이 엄청 잘 나더라. 이게 이렇게 쫀득쫀득한 거품으로 되게 유명하다면서요. 이렇게 쫀득쫀득한 걸로. 세정제가 엄청 들어있는 거예요. 향은 좋더라.
이거 씻고 왔어요 방금. 아, 너무 쌩얼이야. 어떡해. 창피해. 올라갔어? 두 번째, 뉴트로지나 딥클린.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따라할 뻔했어. 야, 이게 방송의 힘이야. 장난 아니다. 뉴트로지나 딥클린 아크네 컨트롤입니다. pH 구. 알칼리성입니다. 일단 스물두 개 전성분 중에 세 가지 정도가 주의를 요해야 하는 성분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의외로 적은가 싶지만 페녹시에탄올이랑 향료가 너무 중간에 있는 거예요. 자극을 줄 수 있고 피부에 알러지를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워낙 피지를 잘 말리는 성분이 전성분 앞쪽에 막 다 포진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와, 강한 속당김이 오더라. <laughs> 그래서 피지가 너무 많고 알러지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는 지성 타입이다. 그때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뉴트로지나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아니겠어요? 뉴트로지나 <laughs> 딥클린. 야, 나는 못하겠다. 창피해서. 좀 더 내공을 쌓아야 될 것 같아요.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이걸로 할 거예요. 쓰자마자 지금 엄청 땡겨. 장난 아니다, 뉴트로지나.
세 번째, 아벤느 클리낭스 클렌징 젤입니다. 요거는 약산성이에요. pH 한 육. 지성 피부를 겨냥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써있어요. Oily blemish prone skin. 그리고 이제 위에 그 프랑스 제품이라 불어가 쓰여져 있죠. <laughs> 그렇죠. 아무튼 향이 온천수 같은 향이 나요. 제가 아까 약산성 클렌저는 세정력이 알칼리성에 비해서 조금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얘기는요, 사실 기름을 덜 녹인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건 오일리 스킨에 쓰는 거란 말이죠. 알칼리성도 아닌데 기름을 도대체 뭘로 녹일까요? 계면활성제로 녹이겠지. 스무 가지 전성분 중에요, 주의를 필요로 하는 성분이 여덟 가지에서 아홉 가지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피이지를 포함해서요, 발암물질이 중간에 생성될 수 있는 에톡시화 화합물이 전성분 앞쪽에 네 가지가 포진이 되어져 있어요. 거기에 향료가 중간에, 색소도 딱 중간에 있어서 아무튼 저는 그래서 성분 면에서는 비추천하겠습니다.
십칠 점 사 퍼센트. 아벤느.
네 번째, 닥터지 pH 클렌징 젤폼입니다. 요것도 약산성이라 pH가 한 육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쵸? 서른네 가지 전성분 중에 주의를 요해한 성분이 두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완벽하게 제 마음에 들 뻔하다가 에톡시아 성분이 전성분 앞쪽에 한 개가 있고 실리콘 유사 성분이 전성분 앞쪽에 한 개가 또 있더라고요. 여기에 리모넨 리날룰이라는 citrusy한 향을 주는 성분이 그 전성분 뒤쪽에 있는데요. 요거는 그 오렌지 껍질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 성분이 포함되어져 있는 화장품을 바르시면 알러지가 올라옵니다. 뒤에 있었으면 좋았을 성분이 전성분 앞쪽에 두 개가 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매우 합격이다라는 거죠. 제 마음에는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는 들었던 것 같아요.
볼게요. 이게 또 올라간다, 이렇게.
이게 이름이 제일 길어. 브링그린 알테미시아 pH 밸런스 클렌징 폼. 다섯 번째, 브링그린 알테미시아 피에이치 클렌징 브링그린 알테미시아 pH 밸런스 클렌징 폼. 아, 이름 너무 어렵다. 얘도 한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pH 육. 서른여섯 가지 전성분 중에 주의를 요하는 성분이 두 가지가 포함되어져 있어요. 두 가지가 아까 말씀드린 리모넨 리날룰인데요. 오렌지 껍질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 아니시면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 마음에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들었습니다. 세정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 건 아니라서 사용 후에 속당김 많이 없이 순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오늘의 저자극 클렌징 폼 신약사 추천템입니다. 브링그린 알테미시아 pH 밸런스 클렌징 폼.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 정리하자면 순하고 수분감 있는 저자극의 클렌저를 원하신다면요, 약산성에 또 주의를 요하는 성분이 적은 저자극 세정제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의 신약사 픽은 브링그린 알테미시아 pH 밸런스 클렌징 폼입니다. 이거 말고도요, 순위 밖에 제 마음에 드는 전성분 가진 클렌징 폼들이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클렌징 폼은 또 한번 다시 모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엔지 너무 많이 했다. 어떡하지? 다시 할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